그러니까 이게 과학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얘기를 해주고 있는데 문제는 뭐냐 하면 우리 주위에는 사이비 과학자가 너무 많습니다.
네. 너무 많습니다.
자, 아산에 말입니다. 현대병원이라고 있습니다. 아산에. 근데 현대 아산병원처럼 생각이 나.
<laughs> 나 속았어요.
네.
<laughs>
자, 현대 아산병원 커다란 병원 사진 한번 볼까요? 현대 아산병원은 정말 현대그룹에 저게 사실 사진을 작게 잡아서 그러는데 굉장히 크잖아요.
아, 엄청 크죠. 저는 이제 집 근처에서 저기 애들도 저기서 둘째가 저기서 태어났고요.
네. 네.
자주 갔는데.
어마어마하게 큰 병원이죠.
그렇죠. 저 이번에 당했어요. 저 넘어갔어요.
네.
저.
현대 아산병원이 있고 아산 현대병원이 있습니다.
예.
저기는 어디 있냐면은 아산에 있습니다. 아산에. 그래서 온양 관광호텔 맞은편에 있고요. 내과, 외과, 응급실이 있습니다.
제가 김남국 의원 페이스북에서 아산현대병원 원장이 아산현대병원 의사가 전문가로서 그 후쿠시마 오염수 방출이 얼마나 무서운지를 아산현대병원 의사가 저렇게 올려놨다는 얘기를 듣고 깜짝 놀랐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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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 놀랬죠.
그러면서 아니 맞나 해서 막 검색까지 해보고 했는데 저런 의사가 없는 거예요.
네. 맞아요. 네.
뭐지 했는데 이제 원장? 그러다가 이제 알게 됐죠. 그런데 저처럼 이렇게 찾아보고 의심하지 않는다면 많은 분들은 이봐, 그 큰 병원 현대 아산병원에서도 의사도 이렇게 얘기하는데 맞네, 후쿠시마
예. 야, 우리나라 탑3 병원의 원장이 지금 위험하다고 얘기했어.
맞습니다. 이렇게 위험한데.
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데, 자, 이 사람의 발언을 보면은 이렇게 얘기해요. 특히 베타선, 특히 세포 내 DNA를 파괴하여 돌연변이 세포 파괴 암을 일으킨다.
네.
더욱 문제가 되는 것은 어린이의 생식 세포 내의 DNA를 파괴하여 생식 기능이 저하되고 그 후손의 기형을 발생시킬 수 있다.
아유, 어머나. 어머나.
50이 넘으면 세포 분열이 잘 안 되는데 반해서 젊은 세대들은 세포 분열이 활발하기 때문에 더욱 위험하다. 자, 이 얘기를 들으면 우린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얘기합니다. 50대 이상의 인류의 체세포에 비해 젊은 같은 양의 방사선에 피폭이 되어도 수십, 수백만 배의 세포 손상을 일으킨다.
저걸 다 올려놨. 아,
누가? 젊은 인류의 생식세포가. 자, 이 얘기를 들으면 말입니다. 이렇게 생각이 돼요.
공포. 예.
야, 나는 아무거나 먹어도 우리 자식, 우리 아들, 우리 손주 큰일 나겠어.
그렇죠. 예.
어?
이거 광우병 때, 광우병 쇠고기 수입할 때 중고생들 내보내가지고 오래 살고 싶어요.
네. 맞아요. 네.
나도 오래 살고 어른이 되고 싶어요.
어른이 되고 싶어요.
그 오래 살고 싶다, 어른이 되고 싶다. 그 구호하고 똑같은 거예요.
네.
어떻게 이렇게 저런 식으로 맨날 선동을 합니까?
네.
자, 이런 선동하는 사람은 아주 지속적으로 이 사람 보니까 뭐 윤석열 뭐 씨 뭐 윤석열 일당 그다음에 일본에 뭐 무릎 꿇으라고 한다 뭐 막 그리고 뭐 우리나라의 상층부 사람들은 자기 자식을 다 일본이나 미국에 보내놓고 있고 우리나라의 위험이 터져도 바로 일본이나 미국으로 튈 수 있는데 피해를 보는 사람은 한국 사람뿐이다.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이분이 너무너무 민주당은 지금 고마운 거예요.
라고. 네.
왜냐면은요, 민주당이 어떤 주장을 하고 있는데 지금 자 IAEA 보고서까지도 못 믿겠다고 하니까 자기들의 주장을 과학적으로 입증해 줄 전문가들이 아무도 없는 거예요.
네. 없죠.
바로 불과 얼마 전까지 서울대 명예교수 서균열 씨 계셨어요.
네.
그 서균열 씨 혼자서 그냥 뭐 싸운 거 아닙니까?
맞아요.
맨날 김어준 그 나오고 나오고 하면서 그러다가 근데 이분이 2013년도인가에 전문가로서 그대로 뭐 후쿠시마 생선 먹어도 된다.
맞아요. 네.
방사능 축적되는 거 얼마 한 것도 없다.
네.
라고 이야기한 사실이 뒤늦게 알려지면서 이제 이분 발언이 민주당에서 도저히 쓸 수 없게 돼서 사라져 버렸어요.
네. 네.
지금 어디도 서균열 교수 안 나옵니다.
네.
사라진 거 아시죠?
그렇죠.
그랬는데 아, 또 의인이 한 명 나오신 거예요. 의사가, 예?
네.
전문가인 내과 아산병원 원장님께서 얼마나 고맙겠어요.
네.
그러니까 막 쓰는 거예요.
근데 진짜 이름이 이게 현대 아산병원하고 아산 현대병원하고 정말 헷갈려요.
그러니까 혼동하지 마세요 이런 말도 안 해요. 그냥 아산현대병원이라고 쓰는 거예요.
네.
혼동한 사람이 잘못한 거예요. 이런 식으로 쓰고 있는데 이제 자 이렇게 밝혀졌으니까 여러분들 이제 이 다음 사람 타자는 또 누가 나올지 모르겠는데요.
네.
사실 전문가들은 이렇게 말한 겁니다.
네.
전문가들이 오염수 방류하라고 하는 게 아닙니다. 오염수 방류하라고 하는 게 아니라 오염수 방류를 가지고서 선동을 하고 괴담을 만들고 거짓말을 하고 비과학적인 말을 하니까 전문가들은 그거는 못 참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제가 아는 분들이 이렇게 말, 뭐 방류 안 하는 게 좋지. 오염수 뭐 처리수 안 하는 게 제일 낫지. 그렇지만 그거 가지고서 이렇게 위험하다고 선동하는 것은 잘못된 거야.
네, 저희도 개개인의 철학에 따라서 나는 일본에서 오염수 방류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라고 생각하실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나오는 거예요. 그럴 수 있습니다. 예.
그런데 그걸 갖고 큰일 났어, 소금 사놔야 돼. 큰일 났어, 소금 먹으면 앞으로 방사능 오염 피폭돼갖고 큰일 난대. 생선 먹으면 죽는데 이런 말도 안 되는 바보 같은 짓을 하는 사람은 저희가 무찌르겠다.
그렇죠.
이런 얘기입니다.
예. 그렇죠.
예.
저 의사는 거의 협박인데요. 엄마들 또 나중에 생식세포 애들 얘기하고.
네. 아, 이거 너무 웃기다. 우리 데니님이 저 병원은 영상의학과에서 엑스레이 안 찍나요? 라고 물어보셨네요. 예. 예. 응급 환자 오면은 어떻게 피폭되는데 어떻게?
그렇군요.
예.
피폭되는데, 예.
야, 진짜. 그런데 더 또 재밌는 건 뭔지 아십니까? 촛불 국민 촛불 행동본부. 그게 이제 광우병 사태 일으켰던 서울대 국사학과 출신이죠.
그렇죠.
서울대 국사 의대 다니다가 관두고 그 다음에 국사학과로 갔던 민경우.
의대, 서울대 의대. 지금 예, 괴담, 예, 그러니까 저희와 같이 저희처럼 그러니까 괴담 뭐라고 괴담 파괴자, 괴담은 용납할 수 없다라고 지금 민경우 씨가 나왔는데 저 민경우 씨가 바로 2008년에 한미 FTA 그 쇠고기, 미국 쇠고기 괴담을 만들어서 주동을 했던 당시 주범이 촛불 뭐라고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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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촛불
주동자.
행동본부.
예.
예. 정말 주동자 중에 하나였죠.
주동자였고 이 괴담을 어떻게 만드는지 누구보다도 잘 아는 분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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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운경 씨 고대 학생회장 출신으로 삼민투 의장을 했었고, 그다음에
예. 아니요, 함운경도 서울대 물리학과.
아, 서울대입니까?
서울대 물리학과. 그러니까 이분들이 그다음에 함운경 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금 이제 뭐 학생 운동을 했고 그리고 뭐 미 대사관은 그 삼민투 미 대사관 점거 사건 했던데 지금 본인이 수산업자예요.
네, 네, 네. 네. 미 대사관 점거 사건이었죠. 네. 네.
본인이 수산업자로서 그 함운경 서울대 삼민투 위원장이 좀 가운데 있는 저분입니다.
네, 네, 네. 아, 이정훈이 참, 저.
예, 가운데.
네, 네.
그러니까 가운데 저분인데, 그러니까 본인도 그러니까 학생운동을 했고 누구보다도 괴담 선동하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인지 인물들을 다 알거든요.
네.
아는데 지금 저분은 이제 일종의 피해자로서 나온 거예요. 미치겠다는 거예요. 제가 저분 페이스북에 쓴 글을 봤습니다.
네. 네.
제가 벌써 몇 달째래요. 수산물이 소비가 안 돼. 수산업자들 죽겠대요. 이게 말하면 서민을 생각하고 자영업자를 생각하는 민주당이 해야 될 짓이냐라고 해서 저분이 나온 거예요.
네.
근데 저분도 이공계 출신이죠.
그래서 그러니까 이제 저 두 사람은 반대로 과거에는 그렇게 선동을 하다가 진짜 이제 정신 차려갖고 네.
아, 그러네요. 선동 전문가들이 지금 선동 파괴하러 나왔고, 아까 그 내과 원장은 전문가가 선동의 세계로 갔고, 아, 대비되네요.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정말 저는 대비되는 것 같아요.
예.
어쨌거나 그렇지만 이제 이때 같이 운동을 했었던 많은 사람들이 남아서 아직도 선동 괴담을 부추기고 있고, 심지어 저는 이 논리가 가장 문제라고 지금 KBS가 펼치는 논리인데요.
예.
정부가 이걸 괴담이라고 하지 말아라. 사람들이 불안해하는데 이걸 왜 괴담이라고 몰아붙이냐 라고 얘기를 하는데, 아니 작정하고 괴담을 흘리는 세력이 있고 작정하고 그거를 유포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 사람들의 의견 반, 괴담이 아니 괴담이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의 의견 반, 이거를 반반에 같은 동급으로 취급을 해줘야 됩니까?
예. 예. 야, 근데 저는 지금 방금 든 생각이 KBS의 그런 생각이야말로 오히려 이게 거의 중세 종교 재판식의 중세식 생각 아닙니까?
네,
예를 들어서 과학이 어디서 태동을 했습니까?
맞습니다.
인간이 관찰해가지고 합리적으로 추론하고 그걸 데이터를 입증하는 거.
네.
그래서 갈릴레오가 천동설이 아니라 지동설을 주장을 했잖아요.
네. 네.
그렇지만 그때 당시 사람들의 90%가 다 천동설을 믿었거든요.
네.
그러면 그 천동설이 진실이었습니까? 10%였지만 지동설이 맞았다는 게 역사를 통해서 드러난 거잖아요. 근데 지금 그 괴담 믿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다고 해서 그럼 괴담을 인정을 해야 된다는 얘기인가요?
정말 이게 반대로 지금도 말입니다. 지구가 평평하다고 믿는 사람들이 있어요.
있죠. 예.
미국에도 있고 호주에도 있고 세계 각국에 있어요. 그 사람들 모으면 수십만 명은 되거든요.
예. 그렇죠.
그러면 수십만 명 대 50억, 60억, 70억의 싸움을 지금 동급으로 지구가 평평한 것으로 뒤늦게 밝혀졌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야 이게 공정한 방송입니까?
야, 참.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아닌 건 아니고 긴 건 기고 그냥 괴담이라고 하니까 이런 주장이 있고 불안감이 있다. 그런 불안감이 있는데 사실은 이렇다.
네.
그렇게 얘기를 해줘야죠. 예를 들어서 천일염 같은 경우도요.
네.
지금 사실은 KBS, MBC 카메라들 맨날 천일염 사재기하고 있습니다. 뭐 수산시장에 갔더니 손님이 없습니다. 거기까지만 보여줘요. 왜 없는지, 왜 천일염 사재기 하는지, 그럼 그게 맞는지, 그 얘기 안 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건 올바른 태도가 아니죠.
그러면서 이제 정성을 다하는 국민의 방송 KBS
만나면 좋은 친구. <laughs> 예.
이러고 지금 있는 거잖아요. 저는 괴담을 괴담이라고 비과학을 비과학이라고 얘기하는 거를 옹고집이다.
네.
혹은 일방적 태도다라고 얘기하는 건 결국은 괴담을 퍼뜨리는 세력에 편승한 그런 태도라고 저는 봅니다.
네. 맞습니다.
예, 아닌 거는 아니라고 정확히 얘기해줘야지. 우리 어린이들이 뭐라고 믿겠습니까? 야, 그거 있대, 위험하대. 아, 아니라는데? 아니야. 지금 반반이잖아. 반반이면 반반인 거야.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잖아요.
아. 그러니까 이게 뭐 여론 재판도 아니고 참 이렇게 되면은 과학적 사고, 합리적 사고를 가진 사실은 어떤 자녀들, 우리 자라난 세대들한테도 안 좋은 영향을 미칠 거고요.
네. 네. 맞습니다.
저는 참 민주주의의 토대를 더 이렇게 무너뜨리는 행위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